자, 이공이삼 챔피언스. 이공이삼 챔피언스를 기념해 이 한정판 세트로 가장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세요. 팔월 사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의 수익금 오십 퍼센트가 파트너 팀에게 전달됩니다. 아이템은 상점이나 야시장에서 다시 판매되지 않습니다. 네, 이... 어? 야, 이거 개귀엽다. 승리는 나의 것 스프레이. 어, 이거 따부따부가 트로피 들고 있네? 이건 못 참지. 자, 그러면 한번 구매해보겠습니다. 세트로. 응? 아, 또 버그 걸렸어. 아, 잠시만요. 오. <laughs> 아. 챔피언스 밴달 느낌 한번 봐볼게요.
전투를 시작하세요.
뒤처지지 말고.
어, 챔피언스 밴달 스킨이 별로? 나와. 아, 침대를 주먹으로 빠르게 챔피언을 해보겠습니다. 챔피언을 해서. 어야, 아, 레이나씨 좀 살살 해주면 좋겠는데.
십 킬 남았습니다.
아니, 좀만 살살 해봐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불 들어왔다. 불 꺼졌다. 불 꺼졌다.
일 킬 남았습니다.
음, 나쁘지 않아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쿠나이 모션이 기본인 게 조금 아쉽네요.
쿠나이가 돈 값을 못해.
아니, 그러게요. 진짜 쿠나이가 조금 아쉬운데? 이거 버터플라이 나이프는 뭐 이십오 킬 하면 트로피 같은 거 해주는 액션도 있었잖아요. 그런 게 없네. 살짝 아쉬운걸? 돈값은 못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 자체는 깔끔하게 뽑힌 것 같아요. Hi.
선데이 hi.
Hi.
다들 근데 그 챔피언스 밴달은 샀어?
저 버려, 버리려고요.
음.
왜요, 왜요?
저 리뷰 안 하려고요. 안 되겠어요. 안 맞던데요, 저는.
아, 나는 근데 삼십이 킬 해가지고 쓰면서 빛나긴 했거든? 처음에는 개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또 나쁘지 않은가 싶긴 해.
이걸 샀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척후대는 일 등을 하기가 어려워서 빛이 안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갑자기.
그래서 저도 리뷰하는데 그 말 했거든요. 엠브이피 못 먹으시는 분들은 사지 마라. <laughs> 이게 빛이 안 나면 약간 의미 없는 스킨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. 이번에 쿠나이 나온 거 에바 아니야?
보자.
저 그래서 옛날 거 칼 썼어요.
어.
카리빛.
아,
아니 형 그거 있어?
아, 있지요.
난 없어. 이공이일 챔스 나왔던 시절에는 아시아 서버가 유행을 안 했던 걸로 아는데?
한섭이었어? 아.
어, 나도 그래서 한 서브에 있어.
그거 아예 안 했어.
응 맞아. 나도 한 서버밖에 없어.
어.
아니 그래서 내가 오늘 그 유튜브 각 잡으려고 했다 얘가. 이게 진정한 세트다 이지랄하면서 이제 카림비지랑 이렇게 했거든?
아.
아,
다 똥 싸가지고 <laughs> 올릴 것도 없어.
아 그런 날 있지, 그런 날 있지. I am
뭐야?
뭐야.
미키 뭐야?
마이크? 마이크?
마이크 피로 너무 긴데?
뭐다.
오
홍콩, 홍, 홍, 어, 어?
가자. 어, 조합
니는
조합
똑같은데?
뒤졌다.
똑같네.
야, 화이팅!
네.
오케이.
네, 가보자.
패스 하나 가능.
뭐야?
너 그냥 밀자.
온...
오, 땡큐가 나왔네.
둘 대 둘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heriff 스카이, what the hell?
어, 까비.
어우, 까비 까비.
그래.
호바하고 삐러시 한 번가?
어, 야, 이러면은 저지 한번 찍어볼래?
어? 내가 캐리할게.
찌!
끼리.
마운드였어. 에이스 가자, 에이스!
존나 도망간다.
이런 씨발!
존나 도망간다. 존나 도망간다.
<laughs> Nice!
좋았다, 좋았다. 상대.
Nice! Nice 팀, nice 팀.
나이스. 아, 나이스.
나이스!
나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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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좋았어.
좋다.
어?
어, 내공 챙기고 천천히 하자. 어.
오케이, 확인이용.
예. 형 이거 B 앞에 플래시 체크했다 얘네.
응. B 앞에 나와 있을 수도 있겠다, 이거. 도어 돌릴래? 플래시 한번 치,
확인.
어 돌려봐 돌려봐.
쳐줄게.
나 삐맨.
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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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
나
앞에 있어 앞에 있어.
있어, 있어.
잡았어.
나이스.
천천히 A로 돌릴 생각해.
아, 정면 째죠?
응.
빠져, 빠져, 빠져. 아, 너 있을래?
응, 나 남을게.
형, 트리에 드론 넣어줄게. 문 열어볼래?
나 지금 A 늦어?
응. A 이거 도어 돌릴게.
오케이, 트리에.
어, 잠깐만.
어, 열어, 열어, 열어.
나 연막 까줄게.
오른쪽 클, 왼쪽 클. 사이트 안 보였어.
아, nice. A 뚫었다. A로 와, A로 와. stair 한 명 봐줘.
어, 선데이 나도 아닌가?
씨티 플래시 하나.
확인. 좋고 좋다. 하나 더.
진, 진탕 갈게. Nice.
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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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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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오,
와우.
아 너무 짧아 너무 짧아.
간지난다.
알았어.
이거 궁 쓸게 먼저.
형, 형, 어. 나, 뼈 하나 넣어.
오른쪽 안 맞았어.
오른쪽 하나 바로.
오른쪽 안 맞았어. 티피 티피.
파이브 티피. 오른 나이스. 시티 시티.
적배.
머리 맞았다.
머리 깠어.
머리 월 깠다.
나이스.
오, 도밍고.
아니, 변이야, 내가 이거
도밍고.
Let's go.
케이비
그냥 C 먹고 그 스카이 궁 챙기자.
음. 오케이, 확인입니다.
어.
상대 레이즈궁이 있다.
응.
레이즈궁, 브리치궁이랑.
확인.
봐줄게. 스카이 궁 챙겨. 쟤네가 시야 가렸거든? 이제 A 수복하자. 한 명 남아있어도 돼.
확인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원큐가 남아.
앞에, 레이즈.
플래시 하나?
얘네 궁 있어, 레이즈.
앞에 잠깐만, 이거 천천히 하자. 저기 브리치 레이즈가 다 여기 있거든?
스카이 여기 스카이 여기 스카이 여기야. 개 깐다.
야, 뭐? 아, 오케이.
이거 B 압박을 줘서 들어가는 척하고 그 다음에 C로 돌리자. A 쪽에 지금 강한 궁들이 있어가지고.
아니?
그래서 A에
스카이 빼놨어?
어.
썼어.
뺑 써봐.
아이고 쏘리.
아까비.
어, 흘러나왔어?
안 지켰어.
사이트지?
어 사이트 위에 반피 반피.
어, 뭐야, 나왔어.
어, 어, 어.
와, 여기까지 나왔어?
마운드.
와야.
왜 밀었네?
이거 바로 앞에 하나 있다.
사이트
플래시 하나 쳐줄게.
형 먹었어?
반피야 얘.
나이스. 우리 스카이공 돌리자.
어, 나 머리 맞아.
스카이공 돌려.
형, 치료 형, 치료.
스파이크가
어, 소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보여줄게. 앞으로 가서 피하는 거.
도박? 도박?
예.
백, 그,
오멘 텔, 오멘 텔, 백사. 아, 뒤뒤뒤뒤뒤.
아, D, D, D.
아, 아까 오멘 테스트인지 왜 몰랐지? 뒤에 하나 오멘.
이거 문 열고 뒤에 싸움하자. 나 왼쪽 보는 중. 오른쪽으로 빠졌어.
아, 이거 오십 초 나온다.
안 들어와. 나 플래시 준비 중. 하나, 둘, 플래시. 하나 다운. 하나 더 있어.
나이스.
기다려봐.
사이트.
나 여진도 있어.
하나 더.
확인 확인.
레이즈 있어, 사이트.
설 해체 못해.
사이트 야 in smoke in smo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나무 아닌 것 같아.
나무 나무 나무.
안에, 나무 안에.
나이스.
오, 아니, 이 친구들 이거.
이.
에이스 했다.
확인.
센 거 확인. 입구 체크했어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 아, 하나 더.
오, B 하나
B 하나 더.
잠깐만.
야, 문 열고 B.
오, 개 무서웠다. C
아, 문 열,
문 열고 B.
가자, C 가자 이거.
아, 어,
브리치 공포 먹을 수
어,
C 가자, C 가자.
있어.
A가 전진 나와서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 어, 하나 더 나왔다.
어, 야, 에이 전쟁 하나 더.
브리치 공포 먹을 수 있어.
플래시 가자.
사이트 플래시 깠어.
씨티 먹어주면 좋거든?
확인.
아, 시티 나 뺑 없어, 나 뺑 없어.
씨티 먹을게. 씨티 와봐.
오 대 삼이긴 해, 오 대 삼.
와봐. 어.
오케이. 나 말았어, 말았어.
플래시 가능해.
플래시 가능해? 시, 여기다가?
어, 오케이. 까줄게. 하나, 둘, 셋.
나
어, 얘, 어, 뭐야, 얘 발견했어.
이거 내가 이거 내가 잡.
둘이야, 둘, 둘, 둘.
나 이거 워터로 올라가.
하나 더, 하나 더, 오멘.
나이스. 좋다, 좋다.
여기
미드설, 미드 보이는 설이야.
필 스카이 필.
아, 헤븐, 헤븐.
어, 필인 것 같은데?
헤븐.
헤븐 마이너스 칠십사.
스카이 마이너스 백사십이.
오케이.
헤븐 마이너스 칠십사.
오케이.
이제 스카이 개 굴렸다.
백사십이.
얘네 여기 없는 거 확인했거든?
망상 있다. 오멘.
둘 다 필이야, 그러면.
확인.
스카이 피 완전 일임 일.
떨어졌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이거 챔피언스 이거 마지막 마무리 보겠다,
스카이 아직 여기 있어.
맞춰서 못 나와, 못 나와, 쟤.
챔피언스.
<laughs>
나이스.
나 이거 바, 나 이거 바로 들어갈게.
여기서 망상 깔 수 있어.
나
메인
야, 이쪽 민다.
들어갈게.
하나 있어.
나 간다.
폭포 민다. 폭포.
껐어. 야, 망상 깠어. 망상 깠어. 다 맞았다, 다 맞았다. 코너에 다 맞았다, 망상.
아, 아이고 까비. Last B 입구 쪽일 거야. 나이스.
이후 무난하게 승리하였으며 두 번째 팀과의 대결에서도 승리하였다.
어. <laughs> 아, 조금 어색한데? <laughs> 오, 챔피언스.